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한정윤입니다. 자, 우리 오늘부터 미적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미적분도 수원 수투랑 마찬가지로 70문제고 한 강당 10개씩 끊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수열 얘가 수렴하도록. 자, 여러분들 <laughs> 쏘리, 이제 수열이 수렴할 때랑 급수가 수렴할 때랑의 차이점을 기억을 하시나요? 우리가 수열이 수렴한다는 건 저 안에 어떤 값에 그거를 무한번, n을 무한번 곱했을 때, 그러니까 n이 무한대가 들어갔을 때 얘가 수렴을 하려면 이거는 1이어도 상관이 없죠. 뭐의 차이였어요? 급수 같은 경우에는 걔를 무한번 곱했을 때, 무한번 더했을 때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되면 무한이 커지기 때문에 걔는 수렴이 아니야. 근데 요 자리가 1이 들어가더라도 1의 n제곱은 무조건 1로 수렴하기 때문에 급수가 수렴할 때와 이렇게 수열이 수렴할 때의 차이가 명확하게 나는 부분이 바로 저 안에 1이 포함되냐 안 되냐 그 부분이었고요. 얘가 수렴해야 돼. 아, 그럼 수열이 수렴해야 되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구나. 범위가 마이너스 1은 안 되죠. 왜? 마이너스 1일 경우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면서 우리가 말하는 이름이 뭐야? 얘 진동이 생기기 때문에 발산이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1보다 그럼 크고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보다는 이렇게 돼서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되고, 그러면 이쪽부터 계산을 해보면 넘기면 마이너스 9가 되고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이 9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이쪽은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이 0보다 크단데 얘 다시 한번 계산해보면 x 마이너스 2제곱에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야. 근데 이거는 모든 x에 대해 성립하죠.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은데 거기다 2까지 더했으니까 무조건 성립하는 경우, 따라서 이거는 모두 성립이 돼. 그럼 여기서는 x값이 나올 수 없고, 얘는요, 요거와 얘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여기서는 모든 x에 대해 성립한다. 그럼 이쪽에서 나오는 것만 신경을 써주면 되는구나. 그러면 얘 계산을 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x 마이너스 6에 x 플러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2보다 x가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서 모든 정수 x의 개수를 물었고요. 얘 지금 양쪽에 등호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정수의 개수 세는 거 또 한 번 내가 다시 얘기를 하지만 제로나 한 큐에 적혀 있죠. 요런 데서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얘에서 얘 빼서 더하기 1 해줘야 된다. 답은 9, 5번입니다.
오케이, 간단하죠. 그 다음 이제 문제에서 <laughs> 사실은 노린 게 이거죠. AN은 SN-SN-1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 SN-SN-1을 가지고 AN을 구하고 그 n의 자리에다가 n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이제 분자에 필요한 모든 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sn-sn-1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 근데 우리가 여기서 sn을 잠깐 살펴보면 내가 이쯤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내가 뭘 하려는지 사실 알아야 되거든. 내가 뭘 하려는 거야? 이 sn은 누구의 합이에요? 등차 수열의 합이잖아. 뭘 가지고 할 수 있어요? n에 대한 2차식이야. n에 대한 2차식이니까 등차 수열의 합이야. 그러면 공차 몇? 2. 바로 나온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상수항은 공차 몇 2에서 왜 2예요? 있지? 기다려봐. 상수항이 몇이야? 0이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가 an을 sn-sn-1이라는 식을 통해 구할 수도 있지만 뭐야? an은 sn-sn-1 이 식을 통해서 구할 수는 있지만 이걸 보고 여기 앞에 1이잖아. 이걸로 공차 바로 구할 수 있죠? 여기 1이니까 공차 d는 뭐다? 얘의 2배다. 그래서 공차는 2야. 이거는 제가 개념에서 목이 터져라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 공차와 첫째 항만 알면 an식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A1은 뭐랑 같아요? S1이랑 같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걸 상수항이 0이다 에서 찾을 수 있으니 1 집어넣게 되면 첫째 항은 3이 되는 거야. 그러면 첫째 항이 3이면서 공차가 2니까요. AN이라는 등차 수열은요. A 플러스 n-1 D 이렇게 되면서 2n 플러스 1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럼 쟤를 물었으니까 끝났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얘는 an, 2n 플러스 1이고요. n 자리에 n 플러스 1 집어넣게 되면 2n 플러스 3이 되고요. sn이라는 식은 n제곱 플러스 2n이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키워드 뭐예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최고차항만 보면 되니까 1분의 4가 돼서 답은 4가 나옵니다. 4번. 오케이, 됐죠? 이런 식으로 쓰시면 이거 식 엄청 장황하잖아요. n제곱 플러스 2n에다가 빼기 n-1 집어넣은 거 쫙 계산하고 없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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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결국 답은 얘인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가 SN에서 특징을 딱 찾으셨으면 등차 수열에 대한 특이점이 있는 애잖아 하고 이렇게 바로 가시면 빨리 풀 수 있다라는 얘기지. 자, 도형 문제가 나왔는데요. 우리 도형하면 일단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도형의 8대 성질 8가지는 달달달 외우고 계셔야 되는데 사실 이 문제는 거기까지 갈 필요도 없이 간단한 문제이기는 해. 도형의 8대 성질 뭐였어요?
<laughs> 제로한 Q에 제가 키워드 정리한 것까지 제가 어디 뿌려놨죠? 앞에 키워드 그거 하면서 제가 아마 옆에 올려놨을 거예요. 그거 받아가지고 쫙 외우라고 말씀을 드렸었어. 뭐 원주각, 중심각 기억나시죠? 뭐 직각삼각형 해가지고 그 중에 뭐가 있었냐면 원주각, 중심각, 닮음, 합동, 직각삼각형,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마지막 게 뭐였어? 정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을 내려 그어봐라. 물론 정삼각형, 이등변 삼각형뿐 아니라 이상한 삼각형이 나오면 수선을 내렸을 때 우리가 피타고라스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삼각형이 나왔을 때 수선 내려 그어보는 거, 그게 맞을지 틀릴지 모르겠지만 어떤 선에서 딱 막혔다면 일단 수선을 내려 그어봐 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요. 요거 한번 볼게요. 여기서는 지금 원주각, 중심각으로 푸는 문제는 아니야. 이 넓이를 구해라 했고, 그러면 여기서 일단 아는 걸 다 표시를 하자 그랬죠. 요렇게 그어보면 얘는 반지름의 길이 2n-1, 여기 2n-1, 여기 반지름의 길이 n, 여기 반지름의 길이 n, 여기 2n-1이야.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찾아야 돼? 저 fn의 넓이를 구하려면 삼각형 똑같이 생긴 거 두 개의 넓이 중에 하나만 구해도 되는데, 그럼 얘를 보자고. 이거 뭐예요? 이등변 삼각형이야. 근데 이걸 어떻게 구해? 뭐 하자고? 수선을 내려 긋자고. 그러면 피타고라스를 쓸 수 있게 되면서 뭐가 되는 거예요? 가로 곱하기 세로, 즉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면 얘가 나오고 곱하기 2 하면 전체 fn의 넓이가 나온다고. 끝났지. 그럼 얘가 뭐가 돼요? 얘가 n이니까 요 길이는 2분의 n이 되면서 얘를 h라고 했을 때 h는 루트 2n-1의 제곱 빼기 4분의 1 n제곱 이렇게 되면서 얘는 4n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1 빼기 4분의 1 n제곱 이렇게 되면서 얘는 뭐가 된다? 4분의 15n제곱 빼기 4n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이게 h야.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분의 fn이에요. fn은 저 삼각형 넓이 2배니까 얘 곱하기 h 4분의 15 n제곱, 솔직히 나머지 안 써도 그만이지. 이거에다가 곱하기 뭐야? 밑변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이게 삼각형 하나의 넓이인데 두 개니까 곱하기 2 이렇게 되고, 왜 제가 뒤에를 쓰다 말았어요? 성의 없이. 안 써도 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사실은 서술형에선 큰일 나죠. 당연히 쓰셔야 되는데 어차피 우리가 n이 무한대로 갈 때 키워드 뭐야? 최고차항이죠? 최고차항만 볼 거고 여기서 답이 나오려면 무조건 최고차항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얘는 n제곱이야. 그럼 여기 몇이야? 1차. 요거 1차, 둘이 곱하면 2차. 이렇게만 보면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1분의 1 곱하기 2분의 루트 15니까 2분의 루트 15가 답이 되겠다. 답은 1번. 오케이. 별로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자, 함수 얘에 대하여 곡선 얘가 함수 fx의 그래프와 만나지 않도록 하는 정수 p의 값을 구하여라. 자, 우리가 사실은 앞쪽에서 이미 연습을 한번 한 거랑 마찬가지인데요. R을 아까 R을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 R이 1일 때, R이 마이너스 1일 때, R이 1보다 클 때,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눠서 봤던 거랑 똑같은 상황이야. 이 fx라는 그래프는요, x의 범위에 따라서 fx가 뭐다 뭐다 이렇게 정해지면서 만들어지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얘를 보려면 일단 이 x값의 범위를 정해봐야 되고, 그러면 첫 번째 x의 절대값 씌운 게 1보다 작다라고 하면 그때의 fx는 어디로 가요? 싹 0으로 가죠? 그럼 얘 그냥 0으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 x가 1이 되면요, fx는 2분의 1, 1이니까 6 이렇게 돼서 3이야. 이때 그냥 3을 닦았네. f1은 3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세 번째 x가 마이너스 1이면 fx는 마이너스 1 들어가면 무조건 1이니까 1 플러스 1 되고요. 마이너스 1 들어가면 얘는 음, 마이너스 1 들어가면 양. 뭐야? 그럼 마이너스 3 플러스 3이 되면서 이때 0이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 마지막 절대값 x가 1보다 크게 되면 이때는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만 떼서 보면 된다. 그러면 여기서 얘는 3x가 되죠. 3x 곱하기 x의 2n제곱 더하기 3 곱하기 x의 2n제곱이니까 얘는 3x 더하기 3의 x의 2n제곱이 되는 거고, 요 아래는 x의 2n제곱 플러스 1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만 떼서 본다 해서 최고차항이 이렇게 되면서 얘는 3x 플러스 3이 되는 거죠. 이때 fx는 3x 플러스 3이 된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그래프를 그려보자고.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이라고 하면 그래프를 대강 그려볼게요. 그러면 1보다 x가 요 사이에선 0을 가지니까요. 여기 그냥 0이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1일 때는 3이야. 그러면 여기 그냥 3이라고 잡을게. 1일 때 3이니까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1일 땐 0이니까 여기 색칠 이렇게 되고, 요거 바깥쪽에서는 3x 플러스 3이야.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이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고, 여기에서 1 집어넣으면 얘는 6이 되니까 여기 어딘가에 6쯤 와가지고 6쯤 와서 여기 6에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된다는 거거든요. 자, 이게 우리가 그린 fx 그래프인데 얘랑 뭐냐면 이 3차 함수야. 근데 이 3차 함수는 끝이 내려가는 이런 그래프거든요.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어디서 극값을 갖는지를 정확히 찾아야 얘네들이 안 만나려면 막 이렇게 피해가야 된다는 얘기잖아. 이걸 노리는 거겠지. 그러면 쟤를 미분해서 우리 얘를 gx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얘는 g prime x는요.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6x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x의 x 마이너스 2가 되면서 x가 0하고 2에서 극값을 갖는 형태구나. 그러면 이렇게 생기는데 0일 때 극값, 2일 때 극값이구나. 그러면 0일 때 극값을 갖고 2일 때 극값을 가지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얘랑 안 만나려면 여기서 이렇게 튕겨 올라가서 이렇게 가서 2에서 극값 갖고 이렇게 떨어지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초록 그래프와 빨간 그래프가 안 만나게끔 그려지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적어주면 돼요. 첫 번째, 얘가 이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되니까 G0이 0보다 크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아래로 내려오지 않아야 되는 것도 많지만 G1이 3이 아니어야 되는 거죠. G1이 3이 아니어야 되고 얘랑 만나면 만나는 거니까. 그리고 얘가 올라가다 올라가다가 얘를 넘어가면 안 되니까 G1이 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들어가야죠. 여기 걸쳐 있어도 상관없죠. fx는 이 값을 못 가지니까. 그래서 걸쳐 있어도 된다. 이렇게까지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만족하는 모든 정수 p의 값의 합을 구하래. 그러면 g에다가 0 집어넣으면요. 0 넣고 0 넣으면 p가 되는 거죠. P는 0보다 크다가 첫 번째. 두 번째, g1이라 함은 1 집어넣으면 2 플러스 p죠. 얘가 3이 아니어야 된다. 따라서 p는 1이 아니어야 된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g1이 방금 2 플러스 p라 그랬지? 얘가 6보다 작아야 되니까 p가 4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되면서 0보다 크니까 1, 2, 3, 4인데 1은 안 되니까 p의 값은 2, 3, 4 이렇게 3개가 나와서 답은 9가 되겠네요. 오케이, 답은 9. 됐죠?